큰 항아리 옆에서 어, 있는 듯 없는 듯 숨 죽이고 있다가 이제, 이제 보였어요. 그래서 어, 이 감식초, 감식초를 걸르려고 해요. 아침에 뒷산에 가서 어, 갈참나무 있죠? 그거 잘라다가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쁘죠? 음, 네, 올려놓고요. 감식초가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갖고 싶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유튜브를 봐도 이렇게 감식초가 좋다는데, 그래서 제가 지난 가을에요. 가을에 이렇게 담궈놨죠. 그랬더니 아주 새콤한 게 아주 잘 됐어요. 그런데 어, 여기에는 뭐 누룩을 넣는다든가 그런 거 안 했어요. 그냥 뭐 물이 들어가거나 그런 것도 없이요. 감만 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건데 굉장히 많아요. 음, 한번 볼까요? 어, 이렇게 떨어지네, 그죠? 근데 어, 이게 크게 양은 많이 나오지는 않겠어요. 이 감식초가 굳이 뭐 어디에 좋다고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. 음. 아, 대견스러워요. 색깔 이쁘죠? 어, 세상에 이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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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들려요? 음.
어머나, 세상에. 이쁘다. 너무 많이 넣으니까 옆으로 새네요. 그래서 요 정도 하고 어, 좀 기다렸다가 어, 이거 마저 마저 해야죠. 어, 요거는 뭐냐면 그 작년 가을에 제가 사과 식초 물만 넣고 담근 거거든요. 제가 영상 하나 올렸었죠? 그 사과 식초예요. 색깔 참 예쁘죠? 음, 잘 익은 감 같아요. 아유, 예뻐요, 색깔. 그리고요, 음, 다른 뭐 어떤 첨가제가 들어가지 않아도 이렇게 식초가 잘 돼요. 그냥 물하고 사과만 넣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잘 됐어요. 음, 오늘은 아주 행복한 날이에요. 이게 뭐냐면요, 뒷산에 가서 그 엄나무 순이 있길래 한 움큼 뜯어왔어요. 근데 쓰긴 써요, 이게. 그래도 한번 무쳐 먹어보려고요. 몸에 좋다니까. 음, 오늘은 오늘도 행복한 날입니다. 시간이 걸리겠죠? 이게 내려지려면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